열애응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 천인사불세존. 네, 성불하시 감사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하시라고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여 80만억 나유타겁 동안을 지나면서 다섯 가지 바라밀을 행하느니라. 불제를 구해서요. 80만억 나유타겁, 우리가 뭐 구지, 나유타, 아승지 뭐 이런 그게 이게 인도 말이지만 산스크리트 말이지만 이게 시간을 그 겁이라는 거는 무량 시간이 쉽게 말하면 이 태양계가 한번 생겼다가 머물었다가 소멸해서 없어지는 성주개공이라고 하죠. 우리 육신은 부모로부터 몸을 받아서 생로병사 하잖아요. 우리 생각이나 느낌이나 감정은 생주이멸해. 생했다가 딱 머물어요. 이 생각이. 뭐 사랑하는 마음, 미운 마음이. 그러다가 이제 이게 변질되면서 소멸하잖아요. 좋았던 마음이 미워지기도 하고 미워졌더니 좋았기도 하고 막 왼수가 또 친하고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생주이멸하잖아요. 우리 생각이. 근데 이 허공법계는 이 우리가 보이는 이 은하계, 이 태양계 이 하나가 태양이 135억 년 됐다는데 이게 뭐 어느 세월을 가면 이게 태양계 없어지고 지구도 없어진다고 그러잖아요. 천체과학자들이 과학적으로. 이 팽창된다잖아요, 지금 우주가. 그래서 없어진다고. 영원한 게 아니고. 이게 생겼지? 본래 있는 거 이거 생긴 거예요. 생긴 거잖아. 생겼다고. 이 생긴 거를, 이거를 성주개공이라고 그래. 이룰 성자, 주라는 거는 머무르는 거. 135억 년, 100억 년, 1000억 년 이제 머무르겠지. 그러고 서서히 뭐예요? 무너져서 그냥 천지 암흑으로 변하는. 이것이 한 겁이야. 뭐 비단이 뭐 선녀가 뭐 1000년에 한 번, 100년에 한 번 내려와서 뭐 사방 뭐 몇십 몇 미터 되는 뭐 비석을 한 번 쓸고 와서 그게 다 다르면 뭐 한 겁이니 뭐니 이런 얘기도 별 얘기 다 많은데 그거는 우리가 무슨 말해도 표현할 수 없고요. 이렇게 한없는 시간 동안을 다섯 가지 바라밀을 한대. 뭐만 빼고 지혜 바라밀을 행하니라. 그래 이렇게 많은 겁 동안에 보시하여 부처님과 연각의 제달과 보살전이 공양하느니라.
이렇게 많은 세월 모든 부처님과 성문영각에 보시한데 이해되니? 나는 부처님 이렇게 너무 크게 말하면 좀 괴로워. 아, 적당히 뭐 한 생, 두 생 했다든지 10생 했다든지 뭐 이렇게 20세부터 뭐 80까지 했다든지 이러면 편한데, 그냥 아주 기가 질려버려요. 그래서 난 부처님이 내가 수준이 안 돼서 그런가 보다라고 내가 이제 참회하고 끝냈는데, 부처님 너무 크게 말하시니까 나도 미쳐요. 진귀한 음식과 희귀한 의복과 친구들과 전단나무로 절을 짓고 숲과 동산으로 장엄하며 이렇게 보시하는 일을 갖가지 미묘한 것으로 오랜 겁이 다할 때까지 하여 부처님의 도량에 회향하니라. 이렇게 회향해도요, 여러분이 부처님의 영생을 믿고 이해하는 것보다 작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처님 믿음이 얼마나 귀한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믿음이. 이 믿음에 내가 다 순교할 수 있고요. 여기에 생명을 다 던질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내가 어떤 능력에서 태양을 멈추게 하고, 내 별을 따오고, 내가 이 팔공산을 내가 옮겼다 놨다, 뭐 태평양에 던졌다가 뭐, 제가 백두산을 뭐 여기 대구 동대구에 갖다 놓는다 한들, 자, 말씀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 한들 내가 그게 무슨 덕이 있나요? 내가 이 향생이 오늘 죽었다. 내가 이 향생을, 이 죽은 거를 내가 살린다 한들, 향생이 봉사가 되고 벙어리 되고 말을 못해도 내가 말하고 듣고 볼 수 있게 한들, 이게 진정한 덕이 될 수 있을까요? 라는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저는 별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제가 원하는 대로 모든 물질을 나한테 다 불보살이 주신다. 여러분이 보시한다. 제가 큰 덕을 쌓고 큰 일을 할 수 있나? 저는 반반입니다. 역으로요. 여러분이 쌀 한 톨 보시 안 하더라도 내가 그 덕을 못 쌓나? 쌓을 수 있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내 법문은 어려워요. 약간 쉬운 것도. 내가 무슨 얘기하려면 이렇게 서론을 이렇게 했냐면요. 여러분이 진짜 믿음을 갖는 복에 비하면 지금 말하는 건 새 발의 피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믿음이 귀한 줄을 아무도 몰라요. 왜? 부처님이 누군지를 모르는 거라. 그냥 나병 환자가 백일 기도해서 나야 부처님이 영험 있는 줄 알고, 어? 가난뱅이가 뭐 무슨 기도를 해서 열심히 해갖고 큰 부를 이루어야 부처님이 있는 줄 알고 그런 식으로 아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게 평생 모르는 거지. 기적이 내가 매일 보고 듣고 먹고 마시는 데 있는데 여러분 별난 거를 성취해야 아, 부처님 진짜 계시네 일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영원히 못 깨닫죠. 언제 깨달을 건데 네 별난 일은 올 것 같냐 이 금생에? 뭐 올 수도 있겠지만 네가 그걸 바란다. 그러면 네 정신 나간 사람 아니야? 맞잖아요. 일상이 다 별나게 보여야 돼요. 네 눈에. 안 그래요? 네가 생각한 별난 일은 없어요. 네가 모든 일상을 꽃 한 송이를 보고 네 아들을 보고 내가 밥 한 끼를 마시고 화장실을 가는 게 다 특별하게 별나게 보여야 네가 뭐요? 부처님을 믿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부처님이 안 믿어지잖아요. 이건 뭐예요, 여러분이? 오직 이익이 어딨나, 먹을 게 어딨나, 이런 식으로 살기 때문에 이거 하나도 안 보입니다, 여러분. 삶이. 그러니까 우리도 이게 뭐지? 이 사회 조직과 문명과 문화와 예술과 철학과 시가 있고 종교가 있어서 그렇지, 그거 딱 빼면 여러분 그냥 소말 개돼지하고 똑같아. 내가 좀 이런 말해서 불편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잘 생각하라는 뜻이에요. 생각. 이거 뭐 달고 다니는 거 아니잖아요. 이게 액세서리 아니죠. 어? 목에. 여러분 이런 생각 많이 안 해봐요? 부처님은 깨닫는데 나는 왜 못 깨닫지? 어떤 면에서 상당히 교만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 진짜 믿음을 가지면 이게 뭡니까? 대서원과 원력으로 변하는 거예요. 안 그래요?
부처님은 1250비구를 제도하셨는데 나는 금생에 1.25명만 내가 부처님 앵무새 노릇해갖고 말이에요. 내가 화딱지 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내면에서 분심이 일어나갖고. 아, 이 앵무새가 참 잘도 짓네 이란다니까, 나보고. 앵무새. 여러분이 목회 하나도 못 받아들이는 거라. 뭐가 뭔지를 모르는 거야. 이 지금 무슨 말 하는지를 모르는 거야. 아, 이 머리로는 알아. 심령으로는 전혀 모르는 거야. 웃기는 거지. 난 여러분 머리 들어서 이 말 써먹으라고 여러분 법문하는 거 아니에요. 배우지 마세요, 이런 거. 가슴으로 뼈로 안 받아들일 거면. 뭐라도 씁니까, 이거를. 가서 노동하고 일하고 돈 벌지. 과자라도 하나 더 사먹게. 이런 거를 여러분이 깊게 생각해라. 또 계율을 잘 지내서 청정하여 모자람이 없게 해서 모든 부처님이 찬탄한 최상의 도를 구하며 또 참는 일을 행하여 조화롭고 부드러운 데 머물러서 설사 여러 가지 나쁜 일이 덮치더라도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비사에서 사가 뭐냐면 좋고 나쁨에, 이익과 손해, 칭찬과 비방에, 죽고 사는 거에, 망하고 흥하는 거에 뭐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이 안 흔들리는. 그게 중도야. 응? 우리 부처님 가르침을 여러분이 다 거의 못 알아듣더라고. 나는 이게 다 아는 줄 알았거든요. 부처님 법은 뭡니까? 죽는 것도 아니고 사는 것도 아니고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여러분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천지야. 많아. 잘 몰라. 바로 뭡니까? 죽은 게 뭡니까? 소원과 뜻이 없고 여러분 덕과 복을 쌓자면 죽은 거고요. 사는 게 뭡니까? 내가 송장이 됐어도 부처님이 덕 쌓고 있잖아요. 나한테, 여러분한테. 사는 거잖아요. 잘 사는 게 뭡니까? 어? 거지로 사는 게 뭐고 부자가 뭡니까? 부자도 아니고 가난한데 가진 거로 부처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뭐가 부자예요? 내 모든 것을 기꺼이 줄 수 있는 사람이 부라는 거예요. 많이 가졌든 적게 가졌든. 천알 다 가져도 줄 수 없으면 가난하다 이 말이야.
뭐가 더럽고 깨끗한 거야? 불구부정 그러잖아요. 마음이 사악하면 더러운 거고, 이 숯검댕이를 뒤집어 쓰고 있어도 천하의 백의 천사가 가도 마음이 구정물 같으면 더러운 거고, 우리 삶 속에서 이런 거를 내가 말하는 이게 정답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을 다 해석해서 행동으로 나가줘야 되거든요. 중도로의 세상 얘기를요, 세세생생 할 수 있어요. 저는. 이게 행으로 하냐 못하냐 이것만 생각해요. 근데 생각도 못하면 뭡니까? 행동은 못하죠. 제가 14년, 11년, 12년, 13년 전에 발로 생각하고 머리로 걷지 마라. 2011년도에 내가 그 책을 냈죠. 그 제목이 전도몽상이에요. 반야심경. 전도몽상이라고. 그 전도몽상이 뭐예요? 거꾸로 산다 이 말이에요. 아닌 거는 기라고 생각해요. 몸의 이 육신이 아니잖아요. 근데 여러분 기라고 생각해요. 내 진심은 기거든요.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삶은요, 전부 거꾸로예요. 부처님 보셨을 때. 부처님이 진리를 보면 여러분은 뭡니까? 발로 걷고, 아니 머리로 걷고 발로 생각하는 거예요. 세생생 답 안 나오지. 수고하고 애쓰고 피만 터지지 인생에 남는 것도 없고 거두는 것도 없고 행복한 것도 없고 그렇게 되지. 저는 항상 그걸, 저는 반야심경 관하는 것을 늘 수행의 어떤 나름대로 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또 좋을 때도 그렇지만 늘 그 관하거든요. 내 느낌, 이 육신, 내 생각, 내 의지, 내 판단, 내 감정 다 이게 뭐라는 거야? 다 가짜라는 거야. 철저하게. 오직 뭐예요, 여러분이? 내가 보여지는 내 보는 눈이나 보는 마음이나 보여지는 대상이 실제하지 않는다는 거야. 응? 아니 비설신이 색성향미촉 안식이식 비설신이 다 공하다는 거야. 철저하게 공하다. 그래서 오직 지혜로서만 봐야 되는 거야. 지혜로 보는 게 뭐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이 세상 모든 존재하는 거를 뭐예요, 여러분이? 물거품처럼 보는 게요. 허망하게 보는 게 아니고 거기에 일체의 애착과 탐욕과 성냄과 분노가 없이 지혜로 꿰뚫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 덕을 쌓고 복을 짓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의 삶이라는 거는. 그게 우리는 뭐예요? 부부끼리, 부모 자식끼리, 형제끼리, 같은 백성끼리 안 되는 거지. 원수까지 다 돼야 되는데. 철저하게. 부처님 가르침에 여러분 종을 못 잡잖아요. 일생 여러분 중심 못 잡는다니까요. 내가 뭐를 착각하는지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난 여러분이 많이 안다고 생각하거든요. 밥만 먹으면 법문 하니까 내가. 근데 아는 게 아니더라고. 근데 왜 아는 게 아니냐면 여러분은 이렇게 듣고 참키고 절하는 걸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거라. 다 가짜. 이걸 듣고요. 신발 딱 신는 순간부터 여러분이 보살이 돼야 되거든요. 내 이 말씀대로 안 하면 내가 눈 하나 뽑는다. 내가 오늘 집 팔아서 보시한다. 이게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신발 딱 쓰는 순간은 그냥 일반 아줌마야. 아저씨고. 속된 말로 시정 잡배로 변하는 거야. 바로. 아무 상관없어. 눈만 안 보면. 이 법당에 있는 나와 법당 신발 신는 나는 완전히 다른 나라. 이 영원한 딜레마입니다, 여러분. 어렵습니다. 절대로 우리가 불교를 딱 말할 때는 세 가지거든요. 인연을 알아라. 인과를 알아라. 그러면 우리 삶이 뭐예요? 인연과 인과를 알면 지혜가 열린 거거든요. 우리 행동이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음이, 몸과 마음과 입이 중도로 딱 서는 거예요. 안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목계가 되는 거예요. 나무닥이 되는 거예요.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누가 와서 앞에 얼쩡거려도 가만히 있는 거야. 벽처럼. 그렇게 마음을 쓰는 거야. 돌이 되는 게 아니고. 감정이 없으면 죽은 거죠. 그 감정을 뭡니까? 다 다스려지는 거죠.
여러분, 믿음은요, 여러분이 태산을 옮겨도 그 진짜 믿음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을 태산을 움직인다고 하죠. 찐 믿음 아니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내가 죽은 사람 다 살려도요, 진짜 믿음 아니에요. 부처님이 나와 항상 하는 걸 영원히 믿는 겁니다. 내가 오늘 뭐 어떤 그 고통이 오든 부처님이 이 모든 것을 함께 하심을 끝까지 믿는 거예요. 영생토록. 그것이 진짜입니다. 마치겠습니다.